데카트론.
이거 한국도 있지 않아?
모르지. 난 한국에 떠난 지 오래됐는데. 한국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?
있겠지.
음.
부, 프랑스 法国的牌子니까. 이거操场네. 귀여워. <laughs>
운동해도 되겠다 이거.
아, 그러네. 이거 너무 좋다. 이거 우와.
이 정도면 한 오백에 삼십 정도는 줘야 될 것 같은데.
우와, 방 두 개 있다. <laughs>
아니야, 입구만 두 개겠지.
방 두 개야. 两房一厅。爸爸妈妈的小孩。
아빠 엄마 왜 뭐 하려고?
뭐 할, 뭐 하려고?
같이 자면 되지 애들하고.
<laughs> 와, 이거 방은 양쪽에 있는 거야.
그러네.
방 양쪽 있고 中间是客厅네.
어. 어우.
와, 너무 좋은데?
조, 좋아 보이긴 한다. 저런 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졸라 사기 싫어.
이게 빈민이야. <laughs> 들어가자. 那个对啊，而且它可以折起来的，이것도 사실 나쁘지 않아.
아이스박스야? 근데 아이스를 넣으면 이게 젖지 않아?
没有啊，是防水的，防水。
이게 방수라고? 아무리 봐도 방수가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?
방수라고 썼어.
아, 요즘 것들은 믿을 수가 없어. 이게 어, 저저야?
아니, 이 가격이.
그럼 이건 뭐야?
아, 防水的 따로 사야 돼. 이거 防水的야.
그럼 保温도 안 된다는 얘기네.
保温돼.
아니, 그러니까 방수가 안 되는데 어떻게 保温이 돼? <laughs>
是还要你买这个啊？
이거 절대 保温效果 절대 안 좋아.
그래, 패스, 다른 거 봐. 这是水吗？哦，一个装水的呢。
뭐야? 샤워, 아니, 근데 이게 塑胶는 냄새 나서 안 돼. 그리고 容易破掉. 쉽게 망가져. 어, 이건 무슨 취미야? 승마?
嗯，这骑马的啊。
어, 가자. 야, 말 알레르기 있어.
이거 앉아서 하는 거네?
그렇지. 야, 엄청 크다. 칠천구백구십구 원밖에 안 해. 내 거 서핑보드보다 다섯 배 더 싸다, 이거.
이거 어떻게 그냥 안 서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?
그렇지.
앉아도 되고?
바람 넣는 거 같은데, 이거 뭐.
바로 먹는 거지.
음.
완전. <laughs> 그러면 이거보다 먼저 사자. 다음에 돈을 모아가지고 그걸 하고. 구백구십 원이야. 쉽게 살 수 있어.
아, 기가 막히는구만. 아주 힘이 좋구만. 이거 한 십 킬로그램밖에 안 될 것 같은데? 삼, 삼, 육, 칠. 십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.
아, 이런 운동 나 할 수 있어, 오빠.
그게 무슨 운동이야?
운동이야. 아, 이거 할 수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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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저거 이렇게 하면 무슨 느낌이 있어?
있지? 이게 여자한테 하는 거야.
쓸데없는 거 사지 마.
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이거.
너 왜, 왜, 왜 바보같이 이렇게 해?
상마 이렇게 했잖아.
이렇게 해지 언제 이렇게 <laughs>
언제?
이렇게 하는 거지.
이렇게? 이렇게.
바본가?
여러 场去那个赛车이렇게 생겼잖아. 작고. 음. 아, 다쳤어. 나 夹到手了.
왜?
아파.
바보 아니야? 너 이 티셔츠 어디서 났어? 어디서 났냐고?
샀지. 그러면 옆집 아줌마 거니?
그렇게 바보 같은 걸 어디서 샀어?
귀엽지 않아? 응.
이거 하나 사고 싶다. 란싱.
흔들린다.
그러네.
어, 여기가
너라고 생각하고 때리고 싶. 이거 하나 사서 네가 열받게 할 때마다
오.
아우, 이거 이 더 좋은 거 있네. 란싱.
아, 이거 너무 비싸, 못 사. 那个这个要三千块，那个很便宜。 아, 저런 것도 있어.
란싱이 진짜 씨, 란싱이 씨.
이거 내, 내 사진 여기다 붙이면
아, 여기도 있네. 란싱이 씨. 응, 응, 응.
이 정도야. 양접. 거기도 양접.
어디 있어?
싸우기 전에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.
응.
해보자.
자, 덤벼. <laughs> 이씨, 씨, 정신병자네, 씨. 아, 진짜 한 대 때리고 싶었는데. 아쉽다.
아쉽다고? 아, 괜찮아.
아, 프로틴도 팔아. 짱이다. 여기 너무 좋다. 내가 한창 운동할 때 여기 왔으면 눈 돌아갔겠다. 여기 싸. 그리고 심지어.
이거 싸, 여기서?
어, 이게 지금 이거 뭐야, 코스트코보다 더 싸게 파는 것 같은데?
비슷하지?
전혀 다른데?
덤벼.
주먹을 뭘 넣고 덤비래. 주먹을 빼고 덤비라고 해야지 넣고 덤비.
무서워서. 어, 하지 마, 하지 마. 무서워.
어? 야구공 굴러온다. 이벤트인가? 이벤트?
어디?
저 야구공 굴러오잖아. 내 눈에만 보이는 거야 이거?
어, 나 안 보이는데? 어디 있어?
어? 계속 굴러가.
없는데?
디디도 봤어. 이게 다 길을, 그래서 길을 이렇게 해놓은 거야. 어? 그냥 조금만 보고 가지 말아라.
음,
다 봐라. 여기 우리 많다.
음.
어, 야구 배트.
뭐, 뭐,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보면 한번 휘둘러 봐야 되는데, 아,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.
<laughs>
어, 이런 활.
어, 이거 좋아.
똑똑이 활.
어, 이거 할 수 있어. 이거 할까? 내가 해볼까?
어, 한번, 나도 한번 해볼게. 여기다 걸고, 어? 활.
아, 빨리 해봐, 빨리 하지.
여기다 딱 걸어서. 봤어?
빨리, 나, 나, 나.
구 점이야. 자, 준비하시고. 오른, 오른손잡이가 왜 왼손 써?
내 마음이야.
오이씨.
팔 점.
칠 점.
칠, 팔 점. 이거 재미있는데? 하나 사서. <laughs>
위험해, 안 돼. 어, 여기 계산, 여기서 계산하면 끝나는 거네? 여기로 가면 뭐야?
음. 이렇게 나가는 거야.
어.
이렇게 나가는 거야.
그 캠핑 용품은 결국엔 거기가 단 거야, 그럼?
음.